창세기 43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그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을 다 먹음에 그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오라. 유다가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에게 엄히 경고하여 이르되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버지께서 우리 아우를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내려가서 아버지를 위하여 양식을 사려니와 아버지께서 만일 그를 보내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내려가지 아니하리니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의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스라엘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에게 또 다른 아우가 있다고 그 사람에게 말하여 나를 괴롭게 하였느냐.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와 우리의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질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시느냐, 너희에게 아우가 있느냐 하기로 그 묻는 말에 따라 그에게 대답한 것이니 그가 너희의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았으리이까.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우리가 지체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벌써 두 번 갔다 왔으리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웰컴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가득해서요. 먼저는 하나님과 참 깊이 소통하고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우리들의 삶에 더 가득해지시기를 바라고, 나아가서 우리의 이웃, 이 세상과 온전하게 소통할 수 있는, 그렇게 결국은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드러내는 그런 복된 은혜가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셉의 형들에 대한 이야기를 자꾸 나누고 있는데요.
그들은 이제 이집트에서 큰 곤욕을 치러요. 억울한 누명을 쓰고 자기들은 이집트의 총리인 줄만 알았는데 사실은 요셉이었죠. 그렇게 어려운 일들을 당하다가 겨우 가나안 땅에 도착을 합니다. 이때 맨 처음에 이집트로 갔던 10명이 모두 다 돌아온 것이 아니었어요. 둘째 형이었던 시므온은 아직 애굽에 갇혀 있습니다. 그리고 막내 베냐민을 데리고 와야 이제 풀려나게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적지 않은 시간이 흘러가고 있어요. 아무런 대책도 없이 그렇게 시간이 많이 흘러왔습니다. 어쩌면 거의 이 시므온을 포기하다시피 할 정도로 지금 시간이 많이 흘렀고 이들은 잠잠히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이 이어져요. 1절 2절 말씀입니다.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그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을 다 먹음에 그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오라. 야곱이 지금 하는 말이죠. 이집트에서 가져온 양식이 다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기근은요, 점점 더 심해져만 가고 있습니다. 그 걱정 가운데 야곱이 지금 아들들에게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어요. 너희들이 다시 이집트에 가서 양식을 좀 사올 수 없겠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야곱입니다. 이 상황에서 아들들은요, 이런 마음이었어요. 빨리 아버지 야곱이 우리들에게 답을 좀 줬으면 좋겠는데, 그 답이 뭐예요? 베냐민을 데리고 가서 시므온을 되찾아오라고 하는 아버지의 답을 기다리고 있는 아들들인데, 그 답답함 가운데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거예요. 이때 양식을 좀 더 사오라고 하는 야곱의 이야기를 듣고 유다가 불만에 가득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그의 이야기가 3절 4절의 말씀인데요. 그 내용을 정리해보면 유다는요, 강한 어조로 이야기를 해요. 동생 베냐민을 데려오지 않으면 그곳에 잡아두고 있던 시므온은 물론이고 또 양식도 팔지 않을 것이 뻔하고 우리들도 갔다가 살려 돌아오지 못할 확률이 더 높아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유다의 단도직입적인 선포입니다. 아버지, 이 막내 베냐민을 우리와 함께 보내지 않으시면요, 그 음식을 우리들에게 팔지도 않을 것이고 시므온은 물론이고 우리들도 살아 돌아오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빨리 아버지가 결단을 좀 해주셔야 무엇인가 일들이 진행될 거잖아요. 막내 베냐민을 좀 우리와 함께 갔다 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답답한 말투로 이야기하고 있는 유다입니다. 이때 야곱 역시도 답답한 마음에 화를 내요. 6절입니다. 이스라엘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에게 또 다른 아우가 있다고 그 사람에게 말하여 나를 괴롭게 하였느냐.
지금 야곱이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아들들에게 하는 말이요. 야, 왜 괜히 묻지도 않은 베냐민 이야기를 해가지고 내 마음을 답답하게 하니? 왜 그런 거야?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쓸데없는 말을 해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느냐고 지금 아들들을 원망하고 있는 야곱의 모습이죠. 이제부터 야곱과 그의 아들들 간의 말다툼이 시작됩니다. 7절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와 우리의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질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아직 살아 계시느냐, 너희에게 아우가 있느냐 하기로 그 묻는 말에 따라 그에게 대답한 것이니 그가 너희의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았으리까. 아들들이 짜증을 내면서 아버지에게 대들어요. 아니 아버지, 우리들은 그저 그 이집트 총리가 물어보는 거예요. 아버지가 계시냐고, 또 막내 아들이 잘 있냐고 이렇게 물어서 그냥 대답만 잘 해준 것 뿐인데 우리가 지금 뭘 잘못했냐고, 또 막내 베냐민을 데리고 오라고 할 줄을 누가 알았느냐고, 지금 이렇게 아들들이 아버지에게 대들고 있어요. 이 모습들을 가만히 지켜보던 유다가 상황을 정리하는 말씀이 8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유다가 아버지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아버지, 우리 막내 동생 베냐민을 제가 데리고 이집트에 갔다 올게요. 제가 가서 이 시므온과 베냐민을 대신해서 담보물이 제가 될게요. 아버지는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만약 베냐민이나 시므온이 돌아오지 못한다면 그 죄는 영원히 저의 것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이제까지 아무런 답도 안 주시니까 지금 이렇게 시간을 많이 끌었는데 이럴 시간이었으면 벌써 이집트를요 두 번이나 갔다 왔을 거예요. 이렇게 유다가 이야기를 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야곱 집안의 꼴이요 말이 아니죠. 야곱은 야곱대로 답답한 상황이고 또 야곱의 아들들은 또 아들들 그대로 답답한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서로 이들은 원망하고 서로 니 탓, 내 탓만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남 탓만 하고 있죠. 왜 그랬을까요? 왜 이들은 서로 원망하고 불평만 하고 있을까요? 지금 이들은요, 이 모든 상황들을요, 분명하게 바라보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진실은 뭐였어요? 진실은요, 요셉이 지금 살아서 이집트의 총리까지 된 모습이었고, 실제로 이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요셉인지 깨닫지 못하고 그냥 시므온만 잡혀있는 상황이고 서로 원망과 불평만 하고 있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이것이 진실인데 그 진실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저 자기들이 깨닫고 있는 사실에만 얽매여 있으니까 이런 혼란과 어려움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앞을 보지 못하는 분들을요, 시각장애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근데 우리 영적인 모습에서도 영적인 시각장애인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항상 하게 돼요. 이 진실, 분명한 진실을 보지 못하고 사실에 매여 내가 어디로 갈지 몰라서 결국은 원망하고 서로 남 탓만 하고 있는 모습들. 아무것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저 다른 사람의 책임으로만 돌리고 그래서 불안하고 두려워하는 그런 모습들. 이 야곱과 지금 아들들이 그런 모습 아닙니까? 만약 우리들에게도요, 원망하고 불평하고 다른 사람의 탓만 생각하고 있다면요, 어쩌면 우리들도 영적인 시각장애인의 모습은 아닐까요? 오늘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이 모든 상황들을 내가 분명하게 보고 있기에 누구를 탓하거나 원망하기보다, 그래, 내가 지금 잘못된 길을 가고 있지, 내가 지금 옳은 길을 가고 있지, 분명하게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영적인 또 귀가 여러분 열려 있으십니까? 그때 우리는 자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옳은 길을 선택해서 혹 잘못된 길을 간다 할지라도 돌이켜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요, 이 믿음의 원리를 분명히 깨달아서 야곱과 그의 아들들과 같이 영적인 시각장애인이 아닌 영적인 눈과 귀가 밝히 열려서 하나님의 그 안내하심을 온전하게 따라갈 수 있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때론 영적인 시각장애인이 되어서 밝히 보지 못하기 때문에 서로 원망만 하고 불평하다가 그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는 모습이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들의 삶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영적인 눈과 귀가 밝히 열려서 제대로 듣고 볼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믿음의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내 영혼아 잠잠하라.
무거운 짐 내려놓고 상한 심령 고치시는 평강의 왕 기다리라. 주님께서 날 아시니 나의 길을 인도하리. 주 은혜에 잠기어서 그의 품에 편히 쉬라. 내 영혼아 잠잠하라. 요동치는 세상 속에 세미하게 들려오는 주의 음성 기다리라. 내가 너의 길을 알고 나의 길을 인도하리. 내 은혜에 잠기어서 나의 품에 편히 쉬라. 내 은혜에 잠기어서 나의 품에 편히 쉬라.